깻잎 문제가 뭐예요? 깻잎 하냐 상추 파냐 이런 건가? 깻잎 뭔지 모릅니다. 아, 깻잎은 알아요. 근데 뭘 얘기하는지 몰라요, 잘. 저, 저 깻잎 좋아하는데요? 알아요, 뭔지? 뭔지 알아요?
둘이 사귀는데 여자친구가 다른 사람 깻잎 떼줘도 돼.
그게, 그게 그거예요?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? 그거 아닌데, 그거 아닌 것 같은데요? 깻잎을 떼도 되냐고?
질투하니.
깻잎이 뭐 그건가? 뭐 사랑의 징표 이런 건가? 그런 거 아니죠? 그냥, 그냥?
깻잎 뗄 때 안 떨어져요. 이렇게 잡아주잖아요.
아, 이거 젓가락 잡는 거? 깻잎 되지. 되죠? 됩니다. 근데 이거 왜 물어보는 거야, 갑자기? 이게 왜 그건가? 붐, 붐이에요? 유행이라고 이게? 왜 저는 유행인지 전혀 모르겠는데. 이게 다 유행하는구만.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, 내가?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게 그거예요, 지금. 깻잎에 그런 게 뭐가 있어요? 꽃말 이런 것처럼 그런 거 없잖아. 그럼 돼요, 돼. 설마, 아, 설마는 아니지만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겠지만 그런 걸로 막 질투하고 그러는 분들도 계실래나? 있, 있으시겠지? 질투 때문에 그런 거잖아, 지금. 그죠? 질투 안 나냐고요? 음, 안 날 것 같은데? 만약에 우리 집에, 우리 집에 밥을 먹어요. 밥을 먹는데 깻잎을 못 떼고 있어. 근데 떼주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? 아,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? 아니야, 그건 안 돼요. 안 돼. 떼주면 안 돼요. 떼주면 안, 떼주면 안 돼. 여기서 짝짝, 찍찍, 찍찍이를 보내는데요. 떼주면 안 됩니다. 떼주면 큰일 나요. 어, 어떡하라는 거야. 떼줘도 돼, 떼줘도 돼. 최종 결론! 떼줘도 된다. 다음부터 다른 남자 깻잎 주러 다닌다고요? 그 깻잎을 가지고 다니나? 깻잎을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, 그러면? 깻잎, 깻잎 가지고 다녀요? 이렇게? 이렇게? 자, 가자. 가지라고. 최종 결론! 떼줘도 된다.